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별거 아니었어. 그래, 서두를 건 없지. 이 정도쯤이야.
어디 보자.
잘했다.
캬. 오케이.
속전속결. 웃어주마. 나약하군. 덤벼라, 파리 목숨들. 잘했다.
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. 이 정도쯤.
어디 보자. 캬. 연습 좀 더 하고 와.
마치 거센 폭풍우가 도와줘서 고맙군.
속전속결.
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. 이걸로 끝이다. 별거 아니었어.
어디 보자.
속전속결. 두려워하라. 나약하고.
별거 아니었어. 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 별거 아니었어.
어디 보자.
잘했다.
캬. 네 말대로 할게.
아무 의미 없다. 잘했다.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어디 보자.
별거 아니었어.
오케이.
속전속결. 덤벼라, 파리 목숨들. 웃어주마. 쓸데없는 저항에.
내 실수군.